어, 며칠 전 감성돔 탐색 겸 저는 동해면의 작은 구학포에 다녀왔는데, 어, 낚시를 시작하고 뭐 작은 감성돔부터 뭐 삼십오 센티미터 씨알에, 어, 감성돔까지 뭐 재밌게 낚시를 하다 왔는데요. 어, 동네 낚시터다 보니까 뭐 가벼운 마음으로 뭐 반찬거리나 좀 잡을까 하고 갔는데 뭐 고등어부터 시작해가지고 감성돔이 들어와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오늘 한번 제가 방파제도 소개해 드릴 겸 일단 낚시점에 들려서 밑밥부터 조금 개가지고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방금 밑밥을 개서 지금 낚시점에 나왔습니다. 아, 지금 바로 앞에 동해 거류 간판이 보이죠? 자, 이쪽으로 우회전합니다. 자, 오늘 저는 동네 가까운 방파제 일단 낚시를 하려고 지금 가는 길입니다. 어, 제가 며칠 전에 일단 탐색을 한번 했는데, 어, 고등어, 뭐 전갱이, 뭐 전어, 어, 또 뭐 감성돔 이렇게 얼굴을 비춰줘 가지고 일단 한 번 더 오늘 낚시를 해보려고 지금 가고 있는 길입니다. 어, 그날은 제가 탐색전이라서 일단 제가 촬영을 안 했는데 오늘은 일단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기들이 물어줄지 안 물어줄지는 모르겠네요. 이 또 카메라 캠은 또 이게 또 징크스가 있어가지고 일단 그래도 한번 싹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앞에 거류 간판이 보입니다. 자, 여기서 왼쪽으로 좌회전. 자, 좌회전해서 쭉 갑니다. 길 따라 쭉 가면 돼요. 어, 여기서부터 보자. 방파제까지 대략 한 십오 분에서 한 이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어, 이 방파제가 내비에 나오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가시려면, 어, 경남 고성군 동해면 장자리 이런 식으로 내비를 치시고 가시면 조금 찾기가 수월하실 겁니다. 일단 그래도 가는 길을 조금 더 찾기 쉽게 오늘은 제가 좀 안내를 하면서 일단 낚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현재 시간은 지금 아침 열 시 정도 됐는데 어, 상당히 날이 좀 덥네요. 어, 덥습니다. 더워. 어, 제가 조금 일찍 나왔어야 됐는데 아침에 일이 생기는 바람에 조금 늦게 나왔습니다. 일단 아침 물때는 조금 힘들 것 같고, 일단 자물을 조금 모아놓고 오후에 일단 승부를 보는 쪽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자. 방지터. 자, 간사대교를 딱 지납니다. 대교치고는 좀 많이 크죠? 어. 자, 간사지 이 대교입니다. 자, 두 개의 다리를 건너고요. 자, 여기서 다리를 건넜으면 또 앞에 간판 안에 보입니다. 자, 보시면 간판에 어, 당동, 동해. 자, 이쪽 방향으로 동해로 쪽으로 좌회전합니다. 오늘 저는 동해면에 있는 방파장에 갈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좌회전하셔서 쭉 길 따라 또 쭉 갑니다. 음, 여기서 간판이 나오는데, 어, 진전, 동해 이쪽 방향을 말고 이쪽 방향 조금 멀기 때문에 어, 당동, 강동면 방향으로 가시는 게 조금 더 빠릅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회전합니다.
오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에 주의하세요.
네. 자, 여기서 또 간판이 보입니다. 창원 진동 방향으로. 자, 좌회전.
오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에 주의하세요.
자, 이제 여기서는 길 따라 쭉 직진만 하면 됩니다. 이제 여기서는 뭐 가는 길이 상당히 편합니다. 계속 직진입니다.
자, 이렇게 칠십칠 번 국도로 쭉 따라 올라가시다 보면 어, 옆에 왕손짜장도 있고, 자, 여기에서 조금만 지나치고 또 시효를 조금만 지나쳐서 조금만 더 갑니다. 한 전방 한 오백 미터 정도만. 자, 이렇게 조금 올라갑니다. 자, 앞에 칠십칠 번 국도 간판이 보이죠? 자, 요 앞에서 사이길로 빠지는 길이 하나 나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아래로 내려가면 되는 겁니다. 어, 보시다 보면 어, 십칠 번 국도 표지판이 보입니다. 그쪽에서 조금만 가시면 됩니다. 어, 보자. 자, 바로 아래에 방파제가 하나 보입니다. 자, 주차는 조금 방해가 안되게 한 이쯤에 해주시고요. 자, 오늘 제가 낚시할 방파제입니다. 바로 앞에. 어, 차는 이 사이에 조금 주차를 해두시고 끌어가시는 게 조금 좋습니다. 이유는 원래는 저 가운데 원래 풀어 넣는데 한 번씩 저기 잠그는 경우가 있으면 차를 들고 들어가면 어, 나중에 주차해 놓고 집에 철수할 때 조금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방파제가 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어, 여기는 동해면 작은 구학포라는 방파제입니다. 어, 방파제 길이는 대략 한, 한 거의 한 오십 미터, 한 사오십 미터 정도? 어, 낚시는 한 이삼십 명 정도 가능한 방파제입니다. 어, 아이고, 조금 늦게 와서 그런지 방파제에 사람이 한 세 분 정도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자, 자, 이제 낚시를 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보자. 자, 방파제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끝쪽에는 테트라포트. 조항은 항상 끝쪽이 조금 좋습니다.
어... 오늘 저는 동해면 작은 구학포라는 방파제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는 수심이 대략 뭐 방파제 끝이 어, 발 앞에 지금 수심은 사 미터, 삼십 미터 정도 칠 경우는 육에서 칠 미터, 어, 조금 더 멀리 칠 경우에는 음, 좀 뻘밭이기 때문에 수심이 한 육에서 칠 미터권으로 음, 조금 고르게 흘러가는 지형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어, 예전에는 뭐 작년까지만 해도 뭐 테트라포트가 없었는데 어, 최근에 들어서 테트라포트를 뭐 설치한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테트라포트는 뭐 낙금이다 보니까 어, 조금 위험하니까 어, 테트라포트 위에서는 낚시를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테트라포트 위에서 뭐 낚시를 하시다가 뭐 혹시나 잘못하다 뭐 빠지면 대형사고가 뭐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테트라포트는 뭐 되도록 조금 서가지고 낚시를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제가 사용하는 낚싯대는 일 호대에 릴은 삼천 번, 음, 그리고 원줄은 뭐 바람이 조금 부는 관계로 뭐 수면 아래 조금 잠기는 semi float 이 호, 어, semi float 이 호 원줄을 제가 선택을 하였고, 어, 제가 오늘 사용하는 어신찌는 영 점 오 어신찌에 바로 아래 순간 수전찌 영 점 오랑 뭐 찌 스토퍼, 그리고 뭐 십이 호 도래를 뭐 묶고 뭐 일단 목줄을 어, 삼 미터 정도의 감성돔 바늘, 뭐 삼 호 바늘을 달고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오늘 제가 사용하는 목줄은 일 점 이오 목줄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오늘 제가 사용하는 채비는 반유동 채비입니다. 현재 저는 수심을 대략 한 칠 미터 정도에 맞춰놓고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오늘같이 바람이 조금 불거나 뭐 바람이랑 조류가 반대로 흘러갈 때는 어, 전유동 낚시보다는 뭐 일정 수심을 뭐 정해놓고 하는 반유동 낚시가 효율적인 조과를 올리는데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뭐 오늘 오후에는 바람이 뭐 남서풍이 뭐 사에서 육 정도로 조금 나와 있었는데 예보와는 조금 다르게 바람이 조금 많이 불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물때는 뭐 두물이고 만조가 뭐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정도면 물이 다 들어올 것 같습니다. 어, 전날 태풍이 지나간 터라 뭐 너울도 조금 있고 뭐 아직은 바람의 여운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 지금 조금 맞바람이 몰아치고 있습니다. 어, 조금 낚시하기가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자, 첫 번째 캐스팅 들어갑니다. 자, 맞바람이 조금 부네요. 어, 여기 방파제 같은 경우에는 뭐 덜물보다는 약간 날물에 감성돔 입질이 약간 많이 하는 포인트입니다.
어, 특히나 여름이나 뭐 가을 같은 경우에는 감성돔들이 조금, 음, 바닥층에서 조금 뜨기 때문에 굳이 너무 바닥권보, 어, 바닥권보다는, 어, 굳이 공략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 지금도 뭐, 지금도 뭐가 한 마리 물어줬는데요. 아, 메가리 같은데요. 옆으로 째는 게 조금 메가리 같은데요. 아따, 힘 좀 셉니다. 먹고 고등어입니다. 고등어. 아따. 첫 고기로 고등어가, 고등어가 한 마리 물어줍니다. 바람이 불어서 그런지 노을은 조금 일렁이고 있는데, 어, 조류는 영 흐르지를 않습니다. 어, 감성돔 같은 경우에는 조류가 조금 흘러가야 입질이 시원하게 들어오는데 지금도 뭔가 깔짝깔짝 하니까 한 마리 들어왔습니다. 으이샤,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방파제다 보니까 뭐 발판도 괜찮고 뭐 이동도 편하고 뭐 좀 더 안전하게 낚시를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어, 아이들이랑 같이 오실 때는 뭐 방파제 외항보다는 어, 뒤쪽 내항 쪽에서 낚시를 하시는 게 좀 더 안전하고, 내항 쪽에서 뭐 민장대 들고 하시면 씨알 좋은 볼락도 잘 물어줍니다. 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아따, 망상, 어. 지금 조금 멀리 치고 있는데 큰 녀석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따, 또 솔방시네요. 아따, 망시 씨알은 좋네. 조금 멀리 쳐보겠습니다. 자, 뒷줄 잡아주고 채비 정리해주고요.
어, 수심이 낮은 방파제나 갯바위 같은 경우에는 뭐 밑밥 주걱이 감성돔 주걱 말고 이렇게 주걱급이 작은 뱅어돔 주걱을, 어, 뱅어돔 주걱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어, 뱅어돔 주걱 같은 경우는 뭐, 어, 특히나 방파제 낚시 같은 경우는 뭐 고기들이 조금 예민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감성돔 주걱으로 밑밥을 칠 경우 감성돔들이 소리에 예민하다 보니까 뭐 고기들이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방파제 낚시에서는 이런 식의 뱅어돔 주걱을 자주 사용합니다. 어, 지금 또 말하는 순간에 입질이 또 들어왔네요. 아, 감성돔 같지는 않은데요. 어쭈 힘 좀 쓴다. 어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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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봐라. 어쭈 힘 좀 쓴다. 오, 오, 어쭈. 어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따. 어따. 어따, 다 힘을 쓰네. 아따. 고등어 사이즈 좋네. 아따, 사이즈 좋다. 헤. 또 왔습니다. 자, 또 한 마리 왔습니다. 자, 고기들이 조금 떠서 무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빵가루를 한 장 들고 온 게 있어가지고, 어, 넣었는데 뭐 사정없이 물어주네요. 아따, 또 고등어입니다. 고등어. 오후에 바람이 조금 죽는다는데 아직은 바람이 조금 붑니다. 아, 그래도 고기가 물어주니까 뭐. 아따, 손에 힘 좀 쓴다. 아따, 별로 크지도 않은데 힘을 쓰네, 힘을. 아따. 자, 또 왔습니다. 자, 던지면 물어준다. 던지 물어줘. 아따, 재밌네요. 지금 조금 바닥층을 공략하는데, 어, 상층보다는 바닥층에서 무는 놈들이 좀 더 크네요. 에이씨. 에이씨. 아, 또 괜찮은 고등어가 올라오네요. 헤이. 아, 또 그놈 되게 쩌네. 아따. 아따, 많습니다. 아따, 물반 고기 반입니다, 진짜. 아따, 고기 많다. 우우우우우.
오, 미끼 한 마리에 고등어 한 마리나요. 아따, 중간중간 감성돔도 물어주고 뭐. 아따, 좋다. 아따. 오, 오, 사이즈 좋네요. 자, 또 왔습니다. 자, 던지면 물어줍니다. 던지 물어줘. 아따, 재밌네요. 지금 조금 바닥층을 공략하는데, 어, 상층보다는 바닥층에서 무는 놈들이 좀 더 크네요. 아따. 오, 사이즈 좋네요. 헤이! 아따, 고놈 두개 쏘라. 아따. 아따, 많습니다. 제가 지금 낚시하고 있는 곳은 어, 경남 고성군 동해면의 작은 구학포 방파제입니다. 어, 뭐, 바람 수심은 사 미터, 오 미터, 어, 좀 멀리는 한 칠, 팔 미터. 어, 조금 깊어집니다. 아따. 으쌰. 고등어. 오, 사이즈 좋네요. 헤이! 망상어도 씨알 좋네요. 망상어도 씨알 좋아. 헤이! 지금 시간은 오후 여섯 시를 조금 넘었습니다. 아, 손맛 좋습니다. 동네 방파제 치고는 씨알이 좋네요. 씨알이 좋아요. 자, 고등어. 헤이! 자, 계속 옵니다. 계속 물어. 아, 딱 시간 가는 줄 모르겠습니다. 시간 가는 줄 몰라. 헤이! 자, 던져 물어요. 던져 물어. 자, 지금 제 옆에도 몇 분의 조사님이 지금 계시는데요. 어, 모두 지금 재미를 보고 계십니다. 자, 오늘 고등어 파티입니다. 고등어 파티. 누가 불러서 모르겠네. 아, 또 맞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아, 뭐, 지금 해가 넘어가니까 더 잘 무네요. 그래도 뭐, 해가 넘어가니까 바람이 그래도 조금 죽어줍니다. 자, 또 고등어. 헤이!
오, 어따, 어따, 어따. 어따, 되게 힘쓰네, 되게 힘쓰네. 어따, 예. 어따, 야알은 좀 크겠다. 어따. 아따, 씨알 괜찮네요. 헤. 어, 어, 여기 방파제 같은 경우에는 뭐 길이가 한 거의 한 사십에서 뭐 오십 미터 정도로 길이기 때문에, 어, 어, 가족끼리 오셔서 뭐 낚시하기도 상당히 좋습니다. 어따, 힘센다. 어따. 어따. 자, 고등어입니다. 자, 또 한 마리 왔습니다. 히트. 자, 지금 해가 지갖고 조금 발 앞으로 공략 중인데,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어, 어따, 어따, 어, 어, 일단 이거 조금, 어, 이거 알을 박네요. 으이씨, 어, 으쌰, 감성돔이네요. 자, 씨알은 한 이십오, 이십육 정도 되겠습니다. 아따, 뭐, 감성돔 상당히 많네요. 근데 오늘 조금 씨알이 조금 아쉽습니다. 아직도 구독을 안 했다고요? 와, 알림 설정은 뭐 디저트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헤! 어, 지금 이빠도 다 떠가는데. 한 이십 분 정도만 더 하다가 철수해야, 어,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이샤, 고등어. 어, 방파제 초입에는, 어, 수심이 조금 낮습니다. 한 이에서 한 삼 미터? 어, 방파제 중간쯤부터는 뭐 포인트가 형성이 되는데, 어, 볼락, 감성돔, 고등어, 뭐 때로는 손님 고기로 벤치도 잘 물어주긴 합니다. 어, 조금 큰 녀석들은 뭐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방파제 끝쪽에서 조금 멀리 한 오십 미터 정도가 장타 치시면, 어, 조금 큰 씨알의 감성돔이 잡히기도 합니다. 어, 크게는 뭐 사자, 오자, 중후반 감성돔 나오는 곳입니다. 음, 조금 작은 씨알들은 방파제 앞쪽으로 붙긴 하는데, 어, 제가 여기를 조금 탐색해, 어, 제가 여기를 조금 탐색해 본 결과, 조금 사십 미터, 오십 미터 장타 친 후에 감성돔이 뭐 삼자 중후반 정도가 물어주는 걸 확인했습니다. 어, 그렇다고 굳이 너무 장타보다도 뭐 발, 어, 발 밑에도 뭐 밤에는 방파제 앞쪽까지 들어오니까, 어, 낮에는 조금 멀리, 뭐 밤에는 가까이 뭐 감성돔들이 들어, 어, 들어오다 보니까 조용히 낚시하시면 감성돔 얼굴을 뭐 한두 마리 정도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자, 이게 오늘 마지막 챔질입니다. 자, 이제 미끼도 뭐 다 떨어지고, 자, 마지막 고등어. 마지막 고등어. 자, 아, 마지막 고등어로 오늘 자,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항상 낚시가 끝나고 자기가 낚시한 자리는 깨끗이 좀 청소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방파제든 뭐 갯바위든 조금 어, 낚시를 조금 가다 보면 좀 쓰레기나 청소 안 하는 부분들이 조금 많습니다. 그래서 조금 되도록이면 조금 뭐 드레버 한두 번 정도만 뿌리면 되니까 좀 말끔히 청소를 해주셨으면 좀 하는 바람입니다. 조금만 신경을 쓰면 자, 이런 자원들을 조금 오랫동안 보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마리 했습니다. 한 마리 했어요. 와, 한 마리 했습니다.